자, 미생물의 생육에 영향을 주는 인자 다섯 번째 온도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보면 미생물을요, 증식하는 온도대별로 나누게 되면 어, 저온균, 뭐 중온균, 고온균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죠. 근데 우리가 보니까 대다수의 부패세균들, 식중독균들은 뭐에 해당이 되냐면 중온균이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대다수는 중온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대다수는 중온균입니다. 제일 흔한 게 중온균이죠. 그래서 어, 부패와 관련된 대부분의 부패세균들, 부패균들, 그 다음에 식중독균들은요, 온도대로 따졌을 때, 증식 온도대로 따졌을 때 어, 중온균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다수는 중온균이요. 그러면 저온균이나 고온균이 문제를 안 일으키냐? 저온균이나 고온균 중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지요. 그 중에서 또 저온균 중에 특히 문제가 되는 게 있어요. 저온균. 그 저온균의 대표가 되는 건 슈도모나스입니다. 슈도모나스. 자, 이 저온균의 가장 대표가 되는 게 바로 이 슈도모나스인데요. 식품을 우리가 저온 조장할 때, 그러니까 냉장 보관할 때요. 식품을 뭐 냉장 보관할 때 부패시키는 대표적인 세균이 바로 뭐냐면 슈도모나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슈도모나스 같은 경우에는요, 거기도 책에도 있지만 저온에서 단백질 분해력, 유지 분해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 유지 분해력이 있어서요, 식품의 부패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세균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슈도모나스가 또 대표적인 수중세균이에요. 또 대표적인 수중세균이란 말이죠. 그래서 수중세균들이 좀 뭐가 많으냐면은 저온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런 육지에서 잘 생육하는 균들보다 이 물속에서 이렇게 잘 생육하는 균들이 저온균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수중세균들이 저온균이 많은데 그의 가장 대표적인 게 슈도모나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앞에서 그 얘기도 했었죠. 이 슈도모나스가 가장 대표적인 수중세균이다 보니까 또 뭐에 되게 우점종이었냐면, 네, 어패류의 우점종이었죠. 그래서 이 슈도모나스가 보통 문제, 문제가 나올 때, 아, 이 어패류의 우점종이다 라고 요거와 함께 저온균이 같이 나올 때가 많죠. 그래서 예전에는 어패류의 우점종으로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에 이제 저온균을 대표해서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가 돼요. 근데 여러분 어패류의 우점종이라고 해서 어패류에서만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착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식품을 저온 보관할 땐 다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류, 뭐 어패류, 그다음에 뭐 채소, 과일, 우유, 달걀 등을요, 저온 보관했을 때 식품을 부패시키는 대표, 이런 식품들을 부패시키는 대표적인 세균이 뭐냐? 슈도모나스예요.
왜냐면 이 슈도모나스가 그 수중세균의 대표이기도 하지만은요, 토양에서도 발견되는 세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군데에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자, 그래서 저온균 얘기 나오면 식품의 저온 보관 중에 문제를 일으키는 균, 부패를 시키는 균을 찾아라 라고 하면 슈도모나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 시험 문제 여러 번 출제됐던 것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 외에도 뭐 고온균도 있긴 있어요. 이 고온균은 말 그대로 열에 잘 견디는 균을 의미를 하는 거죠. 열에 잘 견디는 균, 그게 바로 고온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고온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지방들이요, 포화 지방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도 잘 녹지를 않아가지고 어, 우리가 막의 유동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어, 견디는 게 가능한 균들이에요. 근데 고온균보다는 저온균이 더 중요하긴 합니다. 우리가 식품을 뭐 보통 이제 저온 보관, 냉장 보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중온균과 저온균 확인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험온도대라는 말이 나오죠. 보통 우리가 이걸 뭐라고, 뭘 위험온도대라고 얘기를 하냐면 미생물 증식, 세균 증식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온도대예요. 자, 그리고 보통 위험온도대 그러면은 오에서 육십 도씨입니다. 위험온도대. 그러니까 오에서 육십 도씨에서는요, 세균이 활발히 증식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냉장고의 온도를 오 도씨 이하라고 유지하라는 이유가요, 바로 위험온도대가 오에서 육십 도씨 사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온도와 관련된 건 이 두 가지를 확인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향을 주는 요인 마지막입니다. 수분요. 식품 속의 수분 함량이 영향을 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식품 속의 수분 함량, 수분, 요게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식품 속에 있는 수분은요, 어, 여러분들 뭐 이 식품화학을 공부하셔서 아시겠지만요, 식품 속의 수분은 자유수와 결합수로 나눌 수가 있죠. 근데 그 중에서 미생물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수분은 바로 뭐냐면 자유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수분도요, 뭘로 표시를 하느냐? 수분 활성도로 표시를 해요. 자, 이 수분 활성도가 바로 뭐냐면 미생물이 이용